그런 꿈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막연하게 극장에 가서 영화 보는 걸 좋아했고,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태권도 선수로서 시합 나가서 우승도 하고, 뭐 그때만 해도 저는 이제 아, 외국에 나가서 태권도 사범을 해야 되겠다. 그래가지고 제가 해병대 태권도 대표 선수에 픽업이 돼가지고 제가 이제 해병대 대표로 선수 생활을 했죠. 그 해병대 그 선수 생활 하면서 국기원이 지어져 있고 또 세계 태권도 1위 대회가 국기원에서 치르게 됐어요. 그때 제가 이제 한국 대표로 개막식 때 시연을 하게 됐는데, 그 당시만 해도 시연이라는 것이 뭐 단일 동작으로 한번 하고 이제 끝났는데, 저는 그때만 해도 해병대 시절에 이런저런 행사에 제가 시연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시연에 대한 어떤 그 새로운 패러다임을 줄격파라고 있어. 한번 딱 끝나는 게 아니라 격파고 격파고 여러 가지 그 다양한 장르로.